먼저 여름 이벤트가 이렇게 있다. 그리고 불꽃놀이 여기서 만들면 또 재활을 줍니다. 재료는 여기서 만들 수 있습니다. 얻어가지고 이거 미니게임이랑 하면 얻는다고 했고, 이거는 출석 체크 10뽑을 줍니다. 합쳐서 체험하기 먼저 해봅시다. 또 해변으로 바뀌었네요.
気を抜くな。ああ。
그래서 첫 번째는 전체 공격 82.8%, 체력의 10% 소모해서 추가 공격을 준다고 합니다. 추가 공격력 27.6%네요. 단일은 128.8에 그리고 회복은 20% 이제 퍼센트로 회복합니다. 그리고 한여름 상태면 추가로 공증도 있습니다. 32.2% 공증이 되네요. 3번 스킬이 중요하죠. 보시면 쿨타임이 되게 깁니다. 이거 적전체 공격을 하고 자신이 한여름 상태가 된다. 그러면서 효과 명중률이 9.2% 증가하고 데미지가 27.6% 증가하네요. 엄청 세긴 하네요, 3번이.
夏満喫。
이래서 쿨타임이 좀 길긴 합니다, 3번. 아니면 하이라이트로 때려볼까? 하이라이트는 적전체 184% 데미지를, 축복 데미지를 주고 최대 체력을 20% 회복한다. 만약에 체력이 50%인가요? 50% 이상이면 데미지가 25% 증가한다. 일단 3스 써보고 2스, 1스 써보고 살면 할라 했는데 죽어버렸네요.
アルビルダも夏満喫しよう。蹴散らすよ。当然の結果だ。
원몰도 봅시다.
もう一丁冷やそっか。
원몰도 새로 만들었네요.
ハイライト 使用可能だ。
그래서 하이라이트 써봅시다. 하이라이트가 PV에서 본 거 이거죠.
誰に任せる？その手腕は招待する。
총공격 모션도 봅시다.
バキー楽しかっ
총공격 모션은 이거 썸머 이거네요. 네, 이번 스킬은 이렇게
た。一緒に楽しもう。
보호가 터지는 모션입니다.
ルビルダも夏満喫しよう。
1번 스킬은
蹴散らすよ。
이렇게 폭포가 올라오는 것 같네요.
みんなの支援、いつでも行けるわ。
마지막으로 총은 물총을 이렇게 터트립니다.
風でも狙い通りね。
여름에 잘 울리네요. 당연한 걸 왜 물어보세요? 수토하가 더 좋습니다.
申し子洗い物誠クローザー。
62뽑에 떴습니다.
テンション
62뽑이면 뭐 무난하죠. 그리고 마루치는 똑같은 거 그대로 있네요. 이거 똑같습니다. 그냥 초기화만 됐네요.
確 認するのは大事っちゃ よ。
그리고 원더 새로운 스킨이 이렇게 9,000원에 파네요. 9,000원. 9,000원짜리 이제 캐시 제하네요.
今じゃなかったってことね。
나머지는 늘 있던 거 이렇게 있죠. 다 늘 있던 겁니다.
今じゃなか確認、そういうと。
네, 기온의 경우에는 초기화가 안 되었기 때문에 계속 뽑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언젠가는 먹겠죠. 모으다 보면 이거. 어느 여름에 일어난 사건이에요.
やってきました。
これでは話を
토모코가 와야 되는데, 토모코도 도와줘야 되는데, 일단은 해봅시다. 미니게임. 미니게임 1단계 이렇게. 그리고 파트너는 토모코랑
このタイミング急入込んでいくよ。
얘 다 있네요. 이런 애들도. 토모코, 리코, 슌, 메로페, 이제 루페르까지 싹 다 있고, 뭐 이런 효과가 있네요. 그래서 루페르가 제일 좋네요. 레벨 15 이후 클리어라서. 마우스로 하는 건가요? 마우스로 하는 거네요. 아, 마우스로 그냥 두드리면 되네요. 아, 이거 <laughs> 손 아파 뒤지겠는데 마우스로 하려면?
す ごい、新記録だって。
손겜도 아니고. 그래서 경험치도 오르네요.
さすが私たちのリー ダーだね。
경험치 오르면 이거 능력치도 오르는 것 같습니다. 이거. 그래서 챌린지 1을 깨라. 간단한 목표네요. 그래서 이거 17까지 무한모드까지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게 그거죠. 호흡 여는 건데, 네, 스토리 보면 엠버 100개랑 상시뽑 1개 이렇게 얻을 수 있네요. 더빙이 돼 있나요 이거?
やっぱり人のいないビーチ は 寂し いね。
이야, 이거 다 더빙 돼 있다. 오, 각 스토리마다 3개 있는데 3개 다 더빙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캐릭터마다. 그래서 이렇게 다 깨면 되고, 내일 이제 이거 열리고 열리고, 그 다음에 이건 다음 업데이트 때, 그리고 원더까지 해가지고 4개가 더 남았네요. 이번 업데이트 때 이게 3개, 다음 업데이트 때 이 4개가 있습니다. 이거는 스토리겠죠. 스토리 깨러 갑시다. 서버. 이세베이드 외워가지고 지금 섀도우를 잡자 이런 이야기입니다. 아, 이거 깨는 거죠. 이제 하루에 한 번 이거 도전입니다. 이거는 이건 상시라서 언제나 도전 가능한 컨텐츠 11개 있고, 이거는 하루에 한 번만 도전이 가능한 던전입니다. 그래서 보너스 가기 보이시죠? 모토와 토모코, 리코가 보너스입니다. 그래서 배치가 같이 되냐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모토와 스모코, 아, 안되네요. 같이 동시 출격할 수 없다고 이렇게 바로 뜨네요. 여기 추천 게시는 미덕일 겁니다. 예, 미덕이죠. 미덕 하나도 않겠습니다. <laughs> 또는 주권이네요. 이러면 주권 쓰면 되겠습니다. 1순위가 미덕이고 2순위가 주권인데, 근데 이게 공개수 기반이거든요, 스킬들이.
一緒に夏。
근데 전 주권 써야 될 것 같네요, 지금. <laughs> 테로킬 여력이 없습니다. 아, 그래서 사성이랑 삼성 무기도 확인해 봅시다. 그냥 공격력이 증가하고 12%, 치료를 받으면 다음 공격에 데미지가 증가한다. 2턴이 지속되고 상한은 2번까지 된다.
今日はやけに真面目な面し てんな。
아, 괜찮네요, 되게.
壊すんじゃねえ ぞ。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 아, 그리고 이것도 낄 수 있네요. 보시면 모토와 이거 사성 무기 이거 낄 수 있습니다, 이거.
私と相性良さそう。
보시면 이렇게 바꿔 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逆にこれ 得意かも。
이거는 좀 특이한 점이죠. 그래서 이 녀석도 이거 낄 수 있고 이 녀석도 낄 수 있습니다.
いいじゃんこれ。
이렇게. 아, 뽑아줄까? <laughs> 전 그러면 모토하를 그러면 이거 뽑아주겠습니다. 된다고 하니까 바로 모토하 전무 들어갑시다. 네, 아 근데 별로네. 간전 피해 증가네. 별로구만. 그럼 누구로 맞춰줄까? 할머니 맞춰줍시다. 할머니 전무도 이제 추가됐거든요, 여기. 할머니 전무로 턴하겠습니다. 할머니도 이제 전무를 끼워줬다, 제가.
いい切 れ味だね。いいセンスだね、ボス。
어쨌든 괜찮다. 아쉬우니까 10분만 더 해보실까요? 얍! 안 뜨겠지. 아, 엔젤하트. 45뽑에 엔젤하트면 뭐 괜찮죠.
みんなを守れるように。これが私。
엔젤하트 줍시다.
準備できたよ。
불꽃놀이 재료 어떻게 만드니, 이거? 이렇게 불꽃놀이 재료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만들면 불꽃놀이 발사 해가지고 보상을 받습니다.
超嬉しい。
불꽃놀이 발사. 아, 근데 토모코 왜 없냐? 이렇게 보상 주죠, 이렇게. 아예 횟수만큼 만들 수 있구나, 이거. 아, 이렇게. 그래서 모토하랑 하러 갑시다, 이거. 무한은 아니고 저 개수 정해져 있네요. 그래서 이런 보상 계속 주기 때문에 계속 할 수 있는 만큼 하면 되겠네요. 피해 축복이 사중첩이 생기면 공격력이 20% 증가하고 또 하이라이트 사용 후에 또 피해 중첩이 2개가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피해 중첩 하나당 공격력 20% 증가하기 때문에 8개가 쌓이면 딜이 세게 들어갈 거고, 그래서 당연히 수영복 모토하를 쓰기 위한 맵일 겁니다. 미나미랑 같이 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반전은 우리 해결 마코토가 다 담당하면 되네요. 그래서 어떻게 때렸냐? 보시면 레오 쓰시네요. 레오 써가지고 확실하게 스모코를 세게 때리겠다는 이런 마음가짐으로 때리시네요. 다른 분은. 이제 아니면 기타녀를 쓰면 되겠습니다. 단일 버퍼가 최고죠. 그리고 리코 선배가 대부분 쓰고 있네요. 리코 선배를 쓰거나 조커로 패시는 분도 계시네. 그냥 센 조커로 패겠다. 네, 점수차는 좀 많이 납니다. 후반전은 그냥 마코토 세게 때리면 되죠. 마코토에 이제 기타녀를 쓰고 앞에는 레오를 쓰는 게 베스트네요. 새로 나온 신급 페르소나 바로 구매하겠습니다. 팔척뛰기를 구경하기 위해서 바로 구입했고 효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효과는 치명타 효과가 34.9% 증가, 전투 시작 시 기습 공격 2레벨을 획득하고 이 기술은 고유 스킬 어떤 걸 입힌다. 매 턴마다 기습이 40% 확률로 획득한다. 이 한 개당 공격력이 5% 오르고 2턴 동안 지속되고 최대 8번까지 중첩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8번이 되면 치명타 확률이 20% 증가한다고 하네요.
일단 단계로 오르면 어떻게 되나 볼까요? 단계 오르면 이제 기습공격 레벨이 달라지고 공격력도 5%에서 7%로 변경됐습니다. 확률도 50% 됐고, 이제 세 번째는 기습공격 레벨 4가 되고 기습공격 60%, 공격력은 7% 그대로네요. 그래서 가성비는 이제 2돌파가 가성비긴 하네요. 8초튀기 스킬 보겠습니다. 10.2% 공격을 8번 준다. 이 스킬의 데미지가 10% 5% 증가한다 라고 하는 간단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딜은 안 세네요. 네, 그 대신에 적전체입니다. 그렇게 세 보이진 않습니다. 근데 이건 좋죠. 속성 저항이 4개입니다. 물리 저항, 불 저항, 번개 저항, 축복 저항이 있기 때문에 이것만 해도 괜찮은 캐릭터라 봅니다. 단일 공격 154.5% 데미지 센 편이고, 지오다인도 들고 있습니다. 단일 공격에 번개, 공격력 증가하는 이제 버퍼도 들고 있네요. 번개 공격 데미지가 10.8% 증가한다. 하이라이트는 봅시다. 그냥 적전체 공격하는 물리 공격이고 딱히 쓸모 있어 보이진 않네요. 일단 내성 말고는 그렇게 성능은 애매한 걸로 보입니다. 체르보노스 보겠습니다. 효과 명중이 34.9% 증가하고 악몽을 걸고 효과 저항을 감소시키고 방어력을 7% 감소시킨다. 이거는 2턴간 지속되고, 악몽 상태는 적한테 물리 피해를 입히고 3% 뭐 어둡게 한다던데 저번에 본 거랑 그렇게 차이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강화하면 이게 3%에서 5%로 증가하네요. 그거 말고는 딱히 바뀌는 거 없고, 그 다음에 3돌파라 하면 이 방어력 감소가 10% 증가하네요. 이게 끝입니다. 이것도 슴슴하네요, 되게 진짜. 적 한 명한테 40% 물리 데미지를 3번 입히고 그 적한테 악몽을 부여한다. 악몽 걸릴 확률은 9%라고 합니다. 네, 잘 안 걸리겠네요. 하이라이트는 적 전체한테 물리공격 데미지 71.1% 주고 받는 데미지가 15.5% 증가하는 효과고, 무드온을 배우네요. 적 한 명한테 저주 속성 공격, 적 전체한테 50%, 낮은 확률로 즉사, 피해 이생도 있습니다. 적 전체한테 물리 데미지를 준다. 그리고 낮은 확률 2.6% 확률로 상태 이상을 빠뜨린다. 이거 3턴 지속된다. 데스게임 그냥 한 명한테 154.5%네요. 이것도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laughs> 내성도 그 대신에 4개 있네요. 여기도 내성이 4개 있는데 약점이 2개 있습니다. 약점 없는 것은 약겠죠. 약점 없습니다. 얘는 릴리스이고 공격력이 19.1% 증가. 빙결 바람 주원을 사용하면 속성 데미지를 30% 증가시키고 피해 감소가 7% 가집니다. 이건 2턴 동안 지속되고, 스킬을 사용하면 스킬 데미지가 증가하고 칸토 보너스는 10%다 라고 나와있는데, 이거는 뭐 1단계, 2단계, 3단계 뭐 이런 게 있었죠. 내성은 2개 있고 약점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맞는 공격이네요. 적전체한테 25% 맞는 공격을 주고 공격력의 37.5%만큼 일정 시간 동안 주원 저주 피해를 준다. 이 스킬은 얼음, 빙결, 바람, 주원 형태로 변화된다고 합니다. 이 스킬이 다른 스킬로 변환하는 것 같습니다. 마부다인이랑 마갈다인, 무드온, 속성 3개가 다 있습니다. 하이라이트는 적전체한테 맞는 공격 71.1% 준다. 약하네요. 데미지도 약하고 추가 효과도 없고. 다음은 흉몽입니다. 흉몽은 이제 축복 속성 약점을 가지고 있는 이 니즈호그 궤도를 치유하네요. 그러면서 데미지 증가도 있고 축복의 강화, 축복 데미지 20% 증가, 그리고 지배 속성 데미지 20% 증가하기 때문에 수영복 모터가 무조건 써야 되는 이런 맵입니다. 이제 나머지는 슈르트, 쉴드 강화 있는 치명타 안 뜨게 하는 효과 있고, 이제 쉴드 강화 그리고 추가 효과 증가 이렇게 있고, 비슈누는 마찬가지로 치명타 안 뜨는 효과, 이제 지배 스킬 강화죠. 하염 피해 증가 여기 있고 화상 효과가 20% 더 증가한다. 저는 이 두 개 때릴 것 같네요. 근데 그러면 이제 진짜 다 알아봤죠. 이걸로 마치면 될 것 같습니다. 진짜 다 알아봤습니다.